안녕하세요. 일월 육일 매일 성경 함께 나누겠습니다. 한 문장 요약입니다. 이스라엘은 길갈에서 할례를 행했습니다. 라고 했고요. 요약입니다. 여호수아가 할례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했습니다. 장소는 길갈이요. 음, 어떻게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서 언제요? 앞에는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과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정신을 잃고 있을 때에, 왜냐하면 기적적으로 요단강을 땅으로 건너김을 알았습니다. 왜요? 여호수아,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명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광야에서 태어난 자가 할례를 받지 못했고 길에서는 할례를 행하지 못했고 어, 이스라엘 자손들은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보지 못했으므로 하나님 음성을 듣지 못해서 죽었고, 이제 할례를 행했다는 말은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간다는 말씀입니다. 이 첫 번째 문단과 두 번째 문단을 함께 요약했습니다. 마지막 문단, 길갈에 진친 그달 십사일에 유월절을 지켰고 유월절 이튿날 그 땅의 소산물을 먹었다. 그 땅의 소산물을 먹은 다음날 만나는 그쳤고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게 되었습니다. 할례를 행한 이스라엘, 장소는 길갈입니다. 아, 그리고 할례의 시기는 그 요단강을 건넌 후에 였습니다. 음, 그리고 할례의 의미는 애굽의 수치가 물러갔다라고 했어요. 애굽의 수치는 종된 수치고요. 그렇다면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은 어, 복의 근원이 되는 건데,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를 스스로 행할 수 있는 거죠. 광야를 지났다는 말은 세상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의 약속에 의지하여 해결. 예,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물이 또 그 만나가 내려지는 것들을 보게 됐습니다. 할례를 행하는 방법은 돌칼을 만들었는데요. 할례를 행하는 결과가 결국 유월절을 지킴이죠. 그래서 할례의 믿음은, 할례에 대한 믿음이 바로 유월절, 이렇게 유월절을 이고, 유월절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 어린 양을 통해서 대속하심으로 자유를 얻게 된다고 하는 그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우리가 스스로 그 믿음으로 나가서 싸워서 땅의 소산을 먹을 때에 이제 하늘에서 만나가 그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만나는 항상 우리들에게 임하는 것이겠지요. 그래서 그 하늘에 공급하는 만나의 뜻은 하나님이 공급하신다. 하나님이 공급하신다는 믿음은 바로 우리가 무슨 문제든 의존하지 않고 나아간다라고 하는 자유와 독립에 대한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해석을 해봅니다.
애굽에서 종이 되어 살던 이스라엘은 드디어 하나님께 주시는 기업 땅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 열방을 축복하신다는 믿음으로 할례를 행하였습니다. 이 내용이고, 괄호는 저희 또 좀 더 첨가된 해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 스스로 유월절의 의미를 알고 아브라함의 약속을 믿고 스스로 땅을 소산을 거둘 수 있기까지 기다리셨습니다. 라고 한번 해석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질문과 적용은 소산을 먹는 날 만나가 그쳤다는 것을 주요 포인트로 잡았고요. 그래서 어 하나님 하늘에서 내린 만나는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것이고, 그 힘으로 우리는 스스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나갈 때에 종에서부터 아들의 신분으로 어, 바뀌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성숙이란 하나님과 동행하여 스스로 문제를 해결해 갈 수 있는 사람이 성숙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 이 성숙한 사람 할례는 그 하나님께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다고 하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으로 복의 근원이 되게 하겠다는 하나님 역사를 인정해 드리는 믿음으로 받는 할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남에게 복이 되지 못할지라도 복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도우실 줄로 믿습니다.